안녕하십니까. 팬더매쓰 수학학원의 박호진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가운고등학교 2학년 2학기 2차 지필평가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출문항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번 시험의 특징이라고 하면 생각보다 다른 학교에 비해서 도함수의 활용 파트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프 개형을 그려야 하고 따져야 되는 문제가 많이 나왔다는 뜻이고, 따라서 학생들이 조금 어렵고 시간이 촉박하게 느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요. 우리 속도 문제라 그러죠. 위치, 속도, 가속도 문제가 타 학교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5문제나 출제되었는데요. 이쪽에 굉장히 활용 문제에 약한 학생들은 더더욱 당황스러웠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문제를 한번 보실게요. 10번 문제 보자마자 탄식이 나오는 학생들 많을 겁니다. 10m 높이의 단상에서 출발했다 그랬는데 이 조건을 따지지 않아서 정답을 잘못 고른 학생 너무나도 아쉽죠. 이번 기회에 반성하시고 앞으로는 문제를 꼼꼼히 읽는 연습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7번 문제입니다. 우리가 극값을 가진다, 극값을 가질지 안 가질지 확인은 미분을 통해서 합니다. 해서 gx를 미분을 한번 해보실게요. Gx를 미분해서 도함수를 구해보시면 다음과 같고, 이 함수가 0이 되려면 지금 f'x가 0 되거나 아니면 integral a부터 x까지 ft의 제곱이 0이 되셔야 됩니다. 왼쪽이 0 되는 것은 식계산을 통해서 2와 6을 찾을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적분식을 한번 보세요. Ft를 제곱했으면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양수란 말이에요. 양수는 막 적분을 해서 0 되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어요. 언제밖에 안 됩니까? 적분 구간이 a부터 a까지 동일할 때만, 그때만 0이 되죠. 해서 0이 되는 순간이 2, 6, a 총 3번이 있고요. 근데 그 값을 하나 가지려면 저 중에 두 개가 동일해야 합니다. 해서 a가 2거나 a가 6이거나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논술형 3번 문제를 보시면요. 이게 굉장히 유명한 문제예요. 제가 지금 띄워드리고 있는데 23년에 동화고에서, 24년에 동화고에 연달아, 그리고 작년에 도농고에서도 같이, 그리고 모의고사 기출 중에는 2009년에 고3 이과 평가원 11월 문제에서 출제가 됐고, 문제집에도 교과서에도 굉장히 많이 수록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해서 여러분이 교과서, 다른 학교 시험지도 꼼꼼히 연습을 하셨다면 많이 익숙한 문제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fx의 절대값을 씌운 함수를 그려주시고요. 이 함수의 범위에 맞게 최대값을 한번 찾아보시면 제가 그려드린 것처럼 빨간색의 GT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 그래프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하실 때는 두 개의 구간으로 끊어서 적분을 해주시면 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총평입니다. 와, 한 문제 한 문제를 뜯어보면 엄청나게 어려운 킬러 문제는 없었다고 생각을 해요. 대단히 유명한 문제들이 출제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아놓고 보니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 시험이었습니다. 내 옆에 좋은 선생님이 필요할 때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학생 여러분이 예비고3이 되시면서 다들 여러 가지 학습 준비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제 국어랑 영어는 수능 위주로 준비를 해야 되니까 패스를 끊어서 여러 가지 좋은 선생님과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수학도 유명하신 선생님들과 같이 수업할 생각을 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 선생님들 너무나도 저도 존경하고 리스펙하는 선생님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옆에는 분명히 내 옆에 선생님도 필요합니다. 현우진 선생님께서 여러분 가운고 시험의 기출문제를 다 확인하시고 여러분이 어디가 부족한지 짚어주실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이 고민이 있고 힘들 때 여러분 옆에서 다독여주고 상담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선생님이 수학 과목에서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의 지금 옆에 계시는 좋은 선생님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수험생 여러분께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한국 사람들 굉장히 남 눈치 많이 봅니다. 유행 굉장히 심하게 탑니다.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친구들이 이 문제집 푼다더라, 저 선생님 강의 듣는다더라 하면 본인의 실력이 그렇지 않음에도 친구들이 많이 푸는 걸 따라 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분명히 현재 실력에 따라서 등급에 따라서 전략은 다르셔야 합니다. 다른 친구들이 N제를 푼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지금 N제를 푸는 게 최선이 아닐 수 있어요. 일단 수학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가 가장 좋은 문제입니다. 해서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학습하시고 난 다음에 너무 많이 봐서 이제 답을 외울 지경이에요 하는 친구들은 그때 한번 N제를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팬더매쓰였습니다.